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차세대 전투함, 바로 미래 해전을 완전히 바꿔놓을 스텔스 구축함을 소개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함선은 단순히 한 척의 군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술, 철학, 그리고 국가의 의지가 만들어낸 거대한 상징이자 바다 위에서 움직이는 과학의 결정체입니다. 대한민국 해군은 지금까지 여러 단계의 발전을 거쳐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차세대 전투함은 그 모든 과정을 뛰어넘는 혁신의 결과물입니다. 그 시작은 하나의 질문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바다에서 완벽히 보이지 않는 전투함을 만들 수 있을까? 그리고 그 대답은 지금 이 함선 위에 담겨 있습니다. 외형부터 살펴보면 그 곡선 하나하나가 단순한 디자인이 아닙니다. 레이더에 잡히지 않기 위한 계산된 각도, 신호를 흡수하는 재질, 그리고 빛의 반사를 최소화한 도료까지 모든 것이 스텔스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함선의 몸체는 마치 바다 위의 그림자처럼 매끄럽게 설계되어 있으며 수면 위에서는 존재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러한 설계는 단 한 번의 탐지 차이를 만들기 위한 것이고 그 차이가 전쟁의 승패를 결정짓습니다. 함교는 완전히 새로운 구조로 만들어졌습니다. 기존의 창문과 돌출된 구조를 없애고 통합된 복합 유리 패널로 구성된 브리지는 마치 항공기 조종석처럼 정밀하고 미래적입니다. 승조원들은 360도 상황 인식 시스템을 통해 외부를 직접 보지 않고도 전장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인간의 감각과 인공지능의 계산이 함께 움직이며 모든 명령과 판단이 몇 초 이내에 이루어집니다. 전투함의 두뇌라고 할 수 있는 전투관리 시스템, 즉 CMS는 이 함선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과거에는 각 센서가 따로 작동했지만 이제는 모든 정보가 하나로 통합되어 AI가 상황을 분석하고 우선순위를 판단하며 대응책을 자동으로 제시합니다. 이 과정에서 인간은 최종 결정을 내리지만 판단의 속도는 이전보다 10배 이상 빨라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의 발전을 넘어 전쟁의 개념 자체를 바꿔놓는 변화입니다. 무장 시스템으로 넘어가면 그 진정한 위용이 드러납니다. 최신 한국형 수직발사 시스템, 클즈 II는 다양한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대공, 대함, 대지 공격, 그리고 탄도미사일 요격까지 한 척의 전투함이 수행할 수 있는 임무의 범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 전투함은 단순히 공격을 위한 무기가 아니라 국가를 보호하기 위한 다층 방어체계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장거리 레이더, 복합전자전 시스템, 근접 방어용 CIWS까지 결합되어 완벽한 자가 방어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또한 눈에 띄는 것은 친환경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입니다. 전통적인 가스터빈 엔진과 전기모터를 결합한 이 시스템은 연료 효율을 극대화하면서 소음을 최소화합니다. 이로 인해 잠수함 탐지 회피 능력이 향상되고 장시간 작전 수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제 바다 위의 전투함은 단순히 빠르고 강한 존재가 아니라 조용하고 지속 가능한 존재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런 기술을 통해 조용한 강함을 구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부 공간 역시 혁신적으로 변화했습니다. 승조원들의 생활구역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장시간 항해에도 피로감을 줄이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주요 구역에는 자동화된 소화 시스템, 기밀 격리 장치, 생존형 통제 시스템이 배치되어 있어 전투 중 피해가 발생해도 함정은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AI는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즉시 피해 구역을 분석하고 화재를 차단하거나 해수를 자동 배출하는 명령을 내립니다. 이 모든 과정이 몇 초 안에 이루어집니다. 즉, 이 전투함은 단순히 인간이 조종하는 기계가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고 움직이는 지능형 전투체입니다. 그렇다면 이 전투함의 전략적 가치는 무엇일까요? 한국은 지정학적으로 해상 안보가 매우 중요한 나라입니다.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이곳에서 해군력은 곧 생존력입니다. 이 함선은 단지 방어를 위한 무기가 아니라 억제력을 상징합니다. 우리에게 이 정도의 기술력과 대응 능력이 있다는 메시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이는 단순한 무력의 과시가 아니라 평화를 지키기 위한 기술적 방패입니다. 국산화율 또한 놀랍습니다. 이 전투함에 탑재된 주요 시스템 대부분이 한국 기술로 개발되었습니다. 레이더, 센서, 미사일, 전자전 시스템, 추진체계까지 과거 수입에 의존하던 부품들이 이제는 국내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독립이 아니라 방산산업 전체의 자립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러한 국산화는 해외 수출로 이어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며 한국 해군의 위상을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이 함선이 상징하는 것은 자신감입니다. 한때 함정의 설계조차 외국에 의존하던 나라가 이제는 세계 최첨단 해군 기술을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수십 년간 한국이 쌓아온 조선기술, 전자기술, 그리고 국방연구의 총합입니다. 그렇기에 이 전투함은 단순히 철로 만든 배가 아니라 한국 기술력의 자부심이자 미래로 향하는 선언문입니다. 이제 잠시 상상해봅시다. 밤하늘 아래 고요한 바다를 가르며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 이 거대한 그림자가 미끄러지듯 움직입니다. 적의 탐지망은 아무런 신호도 포착하지 못한 채 그 존재조차 인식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 그림자는 단 몇 초 만에 상황을 바꾸고 적의 위협을 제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해군이 꿈꾸는 미래 전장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함선은 단지 무기 체계로 끝나지 않습니다. 인공지능과 인간이 협력하는 공존의 플랫폼입니다. AI는 전술적 판단을 내리고 인간은 도덕적 전략적 결정을 내립니다. 이 균형이 무너진다면 기술은 위험해지지만 잘 유지된다면 그것은 인류의 방패가 됩니다. 대한민국 해군은 바로 이 균형을 지키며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결국 하나의 목표로 귀결됩니다. 전쟁을 막기 위한 준비. 최첨단 무기는 공격을 위한 것이 아니라 억제를 위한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차세대 전투함은 바로 그 철학 위에 서 있습니다. 강한 기술로 평화를 지키는 나라, 바로 그것이 한국 해군의 진정한 힘입니다. 이 영상이 끝날 즈음 여러분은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이 전투함은 단순한 철덩어리가 아니라 바다 위에서 뛰는 심장처럼 살아있는 존재라는 것을요. 이 함선이 움직일 때마다 그 안에는 과학자들의 열정, 기술자들의 땀, 그리고 조국을 지키려는 이들의 꿈이 함께 흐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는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스텔스, 인공지능, 친환경 기술이 결합된 새로운 세대의 전투함은 곧 현실이 되고 그날이 오면 바다의 질서는 다시 쓰여질 것입니다. 세계는 묻겠죠. 이 작은 나라가 어떻게 이런 함선을 만들었지? 그때 우리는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우린 준비되어 있었다. 오늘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고 앞으로도 대한민국 해군의 놀라운 발전 이야기를 함께 지켜봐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